먹거리 놀거리 풍부한 태국 방콕 여행, 커플 여행객을 위한 가성비 좋은 구만 원 이하 호텔 탑쓰리를 준비했습니다. 매일 저녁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. 삼 위 라마다 플라자 바이 윈드햄 방콕 수쿰윗 사십팔. 믿고 보는 글로벌 체인 라마다 호텔. 엠알티 온눈역 도보 오 분, 바로 앞 버스 정류장이 있어 너무 북적이진 않지만 교통이 편리한 곳에 위치. 넓고 탁 트인 실내 수영장 구비. 평점 십 점 만점에 팔 점 사 점, 일 박 팔만 팔백십구 원으로 삼 위. 이 위 차트리움 레지던스 사톤 방콕. 도심과 살짝 거리가 있지만 택시가 잘 잡히고 도심에서 문화를 즐기고 돌아와 조용하게 휴식을 취하기도 좋은 장점이 있는 곳. 야외 수영장이 잘 되어 있으며 같은 가격 중 가장 넓은 십삼 평 객실. 평점 십 점 만점에 팔 점 사 점, 일 박 구만 육백사십일 원으로 이 위. 일 위 래디슨 스위트 방콕 수쿰윗. 비티에스 나나역 아속역 사이에 위치. 깔끔하고 모던하며 넓은 구 평의 객실. 아담하지만 실외 수영장과 자쿠지 구비. 도심 속 위치에 밤문화까지 즐기기 좋아 젊은 여행객들에게 인기 있는 위치. 평점 십 점 만점에 팔 점 일 점, 일 박 팔만 삼천삼백팔십이 원으로 일 위. 최저가 링크는 본문 내용에 있습니다.